두레학교 학생 여러분, 사랑합니다. 예, 동영상 강의로 만나는 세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에 세상이 인간과 사회를 어떻게 이야기하는가 라는 문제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보았습니다. 자, 오늘은 그럼 성경이 인간과 사회를 무엇이라고 이야기하는가에 대해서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함께 생각하는 이유는 우리가 세상을 살리는 하나님의 일꾼이라고 부르심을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땅과 이 사회에 대해서 또 인간에 대해서 무엇이라고 말씀하시는지를 정확하게 알아야 우리가 이 사회의 문제를 올바르게 진단하고 그것에 대한 명확한 하나님 방식의 대안을 내놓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인간에 대해서 무엇이라고 말씀하신가를 우리 지난 시간처럼 네 가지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은 창조주이시며 지금도 역사의 주관자이시다. 어? 분명히 하나님은 사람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시나요? 라는 질문을 던졌는데 하나님 이야기를 먼저 하고 있어요. 이상하다고 생각하는 친구들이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던 내용을 한번 돌이켜봅시다. 지난 시간에 세상은 인간에 대해서 무엇이라고 말하나요? 라는 질문에 대해서 첫 번째로 이야기했던 게 무엇이지요? 예, 모든 사람은 자립적이다 또는 자주적이다 라고 배웠습니다. 그 말은 무슨 뜻이었지요? 예, 모든 사람은 자기가 주인이다라는 거예요. 이 세상의 모든 것의 주인은 바로 자기 자신이다. 인간이 모든 것의 주인이다 라고 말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모든 문제를 해결할 때 뭐가 가장 중요한 도구다? 예, 인간의 이성이 가장 중요한 도구가 된다. 우리는 그것을 합리주의라고 말한다 라고 그렇게 배웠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성경은 무엇이라고 이야기하나요? 예, 하나님께서 창조주, 주인이시고 또 하나님은 세상을 창조하시고 팔짱 끼고 그저 지켜만 보시는 분이 아니라 바로 지금도 세상을, 역사를 주관하고 계신 분이다라고 말하고 있다는 것이지요. 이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세상이 말하는 세상의 주인은 나지만 성경이 말하는 세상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다. 여기서부터 명확하게 관점이 갈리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어떠한 관점을 가지고 이 시대를, 이 사회를 바라보아야 되는지 성경이 명확하게 세상과 다른 관점을 가지도록 우리에게 요구합니다. 여기서부터 우리가 사실 하나님의 말씀을, 성경을 정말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는 사람들이라면 이것에 대해서 우리가 명확한 입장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를 만드시지 않았나요? 예, 맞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도 한 사람 한 사람 다 만드셨지요. 그런데 그런 사람들은 어떠한 모습을 하고 있을까요? 두 번째로 모든 인간은 둘로 나누어 있습니다. 하나님께 순종하거나 아니면 다른 것에 순종하거나.
여기에서 사실은 굉장히 많은 문제들이 생기게 되는 것이지요. 또 피할 수 없는 갈등도 생기게 돼요. 그렇다면 이제 과연 우리는 이 문제점들과 이 갈등들을 어떻게 풀어나가야 할 것인가라는 그런 숙제를 떠안게 됩니다. 사실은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하나님께 순종하거나 또는 다른 것들을 섬긴다 이렇게 둘로 나누어져 있는데 이런, 어, 이런 방식을 조금 어려운 말로 이원론이라고 이야기해요. 이 이원론이라는 말의 뜻은 뭐냐면 이 세계가 딱 두 가지로 나누어져 있다는 뜻이에요. 어찌 보면 흑백 논리일 수도 있겠네요. 예, 맞아요. 그런데 성경은 명확하게 이원론을 이야기해요. 모든 사람이 하나님을 섬기거나 아니면 하나님 아닌 것을 섬기거나 중간지대에 있는 사람은 없어요. 어떤 사람들은 성경이 이원론을 이야기한다는 것에서 굉장히 불편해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어쩌면 좀 다른 길이 있지 않을까? 좀 중간지대에 있는 그나마 좀 괜찮은 사람들이 있진 않을까라고 생각하는데 아니에요. 그렇지 않아요. 성경은 명확하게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섬기거나 아니면 하나님 아닌 다른 것들을 섬긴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아까도 얘기했지만 굉장히 많은 문제나 갈등들 이런 것들이 생겨나게 되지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드신 또 다른 방식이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 각 사람들을 각각 서로 다른 능력과 인격 그리고 활동 방식을 가진 독특한 존재로 만드셨다는 거예요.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예요. 예, 한번 옆에 있는 사람들 아니면은 예, 한번 방문 열고 보세요. 지금 혹시 예, 부엌에서 일하고 계신 엄마 또는 거실에서 뭐 다른 거 하시는 아빠 아니면은 뭐 여러분의 형제 자매 아니면 학교에서 여러분들 매일 만나는 선생님이나 여러분들 친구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굉장히 가까운 사이예요. 아빠 엄마하고도 가깝죠? 혹시 아까, 가깝지 않은 사람 있어요? 네, 가까운 사이죠? 그리고 친구들하고도 굉장히 가깝습니다. 선생님하고도 물론 가깝지요. 그런데 가깝지만 똑같은 생각을 하진 않아요. 가깝지만 어떤 한 가지의 문제 또는 어떤 한 가지의 사물에 대해서 똑같은 방식으로 반응하는 사람은 예, 거의 없다는 거죠. 그런데 이것이 굉장히 우리들 사이에 중요한 의미를 끼치는 것은 바로 각 사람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방식 또는 다른 신을 섬기는 방식도 제각기 다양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하나님, 선생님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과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이 좀 다를 수 있어요. 예를 들면 선생님이 하나님을 깊이 알아가는, 가기를 좋아하는 방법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요. 굉장히 좀 지적인 걸 좋아하는 스타일이거든요. 선생님 같은 경우는. 그런데 어떤 친구들은 어, 찬양을 굉장히 음악, 어떤 정적인 걸 굉장히 좋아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러면은 이 친구들은 막 찬양 집회, 좀 좋은 찬양 집회 가면 막 펑펑 울면서 찬양해요. 마음이 막 뜨거워져요. 그러면서 다시 한번 자기의 삶을 결단해요. 예, 그런 친구들도 있죠. 또 평소에 친구들이랑 수다 떨기 좋아하는 친구들, 말로 막 뭔가를 풀어내는 사람들, 이런 친구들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도 기도하기를 굉장히 좋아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굉장히 기도하는 걸 낯설지 않아 해. 예, 이런 친구들 굉장히 좋은 친구들이에요. 굉장히 맞아요. 또 하나님 안에 다른 신을 섬기는 방식도 굉장히 달라요. 어떤 사람들은 돈을 맹목적으로 쫓아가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명예를 쫓아가는 사람도 있고요. 어떤 사람은 지식을 그냥 막 맹목적으로 쫓아가는 사람도 있고요. 어떤 사람은 자기가 인정받는 게 삶의 최우선의 목표인 사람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방식으로 사람들이 굉장히 다양하게 자기의 삶을 살아가고 있더라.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죠? 예, 아까 우리가 결국 이 세상에 필연적으로 갈등이 생길 수밖에 없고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는데, 이러한 갈등이나 문제의 양상들이 사실은 그다지 단순하지 않다라는 걸 의미해 주는 거예요. 예, 우리가 겪고 있는 문제, 우리가 앞으로 해결해야 될 문제들이 사실은 굉장히 단순하지 않아요. 복잡해요. 그리고 깊이 들여다봐야 되는 문제들이에요. 그래서 우리에게 굉장히 지혜가 필요하고 사회를 들여다볼 수 있는 통찰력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배워야 되고, 또 두레학교에서 사회 과목도 또 여러 가지 다른 많은 교과목들도 정말 열심히 공부해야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어요. 세상을 바라보는 깊은 통찰력을 우리가 가져야 이 복잡한 문제들을 올바로 바라볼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생기는 거지요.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인간과 사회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있는 부분은 각 사람은 다른 사람들과의 공동체 안에서 살도록 부르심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세상과 굉장히 다른 부분이 또 있습니다. 무슨 뜻, 무엇일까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세상은 공동체 이전에 누가 가장 중요하다고요? 예, 내가 가장 중요하다고 이야기해요. 예, 내가 가장 중요한 존재고, 그래서 다른 사람들의 불행보다 뭘 먼저 고려해야 돼요? 예, 나의 행복, 나의 즐거움을 먼저 고려해야 돼요. 이게 올바른 삶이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아요. 하나님은 인간 존재가 다른 사람들과의 공동체 안에서 살도록 부르심 받았다. 그래서 때로는 나의 생각, 나의 만족, 나의 의지보다 뭘 먼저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예, 관계를 먼저 생각하고 공동체를 먼저 생각해야 돼요. 나의 행동, 나의 만족을 규정하는 것도 사실 이 공동체 안에서 규정이 되어야 그것이 올바른 방향성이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인간을 창조하셨다라는 것이지요. 자, 어때요? 하나님께서 인간과 사회를 바라보신 관점과 세상이 인간과 사회를 바라보는 관점이 굉장히 다르지요? 세상은 인간은 혼자 살 수 있는 존재고 인간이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 특히 인간의 이성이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고 그것을 통해서 예, 이 사람들이 많은 어떤 다양한 삶의 양식, 그래서 절대적인 진리나 절대적인 가치가 없다고 그렇게 생각을 한다라고 지난 시간에 배웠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온 우주 만물의 창조주, 그리고 지금도 역사를 주관하시는 주관자시라고 말씀하고 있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으셨지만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과 하나님 아닌 다른 것들을 섬기는 사람들로 나눠져 있으며, 그리고 각 사람은 굉장히 다양하게 같은 사람이 없도록 그렇게 지으셨고, 그리고 공동체 안에서 살도록 그렇게 지으심을 받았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자, 이제 다음 시간에는 그렇다면 사회 과목을 우리가 배우면서 우리가 마음속에 품어야 되는 질문들이 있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 질문들에 대해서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